복소수 고난도 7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앞에 주어진 식이 이 조건식이에요. 이 조건 하에서 뭐 뒤에 알파의 16수 이걸 풀으란 얘기죠. 이게 질문식이죠. 자, 꼴을 보니까 질문식의 꼴을 보니까 알파의 16승이에요. 이거 어디서 냈어요? 복소수 다항식에서 냈죠. 즉 개념 몇 강? 7강. 복소수 다항식에서 시험 문제를 냈어요. 이렇게. 자, 복소수 다항식 어떻게 처리하라고 얘기했죠? 주어지는 누가 있다? 조건식이 있고 물어보는 뭐가 있다? 질문식이 이렇게 있다 그랬죠. 둘이 연결을 시켜야 돼요. 죽으나 사나 어떻게든 간에 연결을 시켜야 돼. 그럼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는 주어지는 자체 내에서 바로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 조건식을 뭐 해야 돼? 식변형해야 돼. 변형을 해야 되는 거야. 또는 상황에 따라서 뭐도 질문식을 뭐 할 수도 있다. 당연히 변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변형된 상태에서 뭐 해야 되겠어? 연결할 필요도 있겠죠. 됐어 안 됐죠? 그러니까 복소수 다항식의 개념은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중요한 요점은 뭐겠어? 연결시키는데 아, 식변형을 해갖고 연결시켜야 된다. 이게 이제 포인트겠지. 그러면 질문식은 변형할 건덕지도 없죠. 그냥 하나니까. 그러면 누굴 바꿔야 되겠어? 조건식을 바꿔야 돼. 조건식을 무슨 식으로 바꿔야 돼? 무조건 알파에 대한 식으로 바꿔야 돼. 왜? 여기가 알파잖아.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알파 바 있어 없어. 얘를 뭐 해야 되겠어? 제거를 해야 되겠죠. 얘를 제거해야 된다. 됐어 안 됐죠? 그러면 제거하는 방법은 두 가지죠. 알파 바는 알파분의 2를 여기다 대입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여기를 정리한 다음에 거꾸로 대입하는 방법이 있죠. 거꾸로 대입하는 게 낫겠네. 자, 그럼 거꾸로 한번 대입을 해보자. 자, 그럼 얘 보세요. 얘 보시면 알파 빼기 알파 바는 루트 벗겨 보세요. 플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가 되겠네. 됐어요? 얘는 어떻게 되죠? 플라 마이너스 2i가 되겠죠. 그럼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뭐 나왔어요? 알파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모두 뭐래요? 양수래.
자, 요걸 이용해 보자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알파를 내가 a 플러스 bi라고 놓으면 알파 빼기 알파 바는 얼마가 돼? 2bi가 되겠죠. 모두 양수니까 b가 양수란 얘기예요. 그럼 0보다 커야 되겠죠. 0보다 크니까 음수가 아니겠네. 그럼 이 조건에 의해서 알파 빼기 알파 바는 몇 i? 2i죠. 그럼 얘와 얘 이제 연결시키면 되겠죠. 왜? 소거하기가 편하잖아. 알파 바는 그럼 뭐가 돼? 알파 빼기 2i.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끝났어. 자, 왜? 알파에 대한 얘기야. 그러니까 바를 무조건 없애야 되겠죠. 그러니까 대입해봤어. 대입해보니까 어떻게 돼? 알파 빼기 2i. 얘가 얼마래? 2래. 정리해볼까? 알파의 제곱 빼기 2 알파 i. 그죠? 빼기 2는 얼마야? 0이지. 됐어요? 그럼 자, 20 갖고 여기다 확 대입이 돼? 안 되지. 안 되니까 i를 없애자. 이렇게 식 나오면 여러분들 i 없애면 답 나오게끔 돼 있죠. 알파의 제곱 빼기 2는 어떻게? 2 알파 i 이렇게 되겠죠. 양변 제곱해보세요. I 없애는 방법은 제곱하면 되겠죠. 알파의 몇 승? 4승 빼기 4 알파의 제곱 플러스 4는 이거 제곱해보세요. 마이너스 4 알파의 제곱. 오, 없어지네. 알파의 4승은 뭐가 나와? 마이너스 4가 되겠네. 쉽네. 자, 그럼 이제 얘랑 연결돼야 안 돼? 연결이 되죠. 됐어, 안 돼? 됐죠? 이제 갖다 대입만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16은 알파의 4승의 몇 승이야? 4승이겠죠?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4의 몇 승? 4승이니까 답은 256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얼마? 256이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한 문제를 통해서 복소수 다항식을 자꾸 정리 작업해야 되겠죠. 정리 작업 쉽네. 조건식과 질문식을 연결하는데 연결이 바로 되면 너무 쉽겠죠. 연결이 안 되니까 뭐 한다? 조건식이 됐든 질문식이 됐든 뭐 한다? 변형을 통해서 연결시키면 끝이다.